삼십 분 젖어야 돼.
삼십 분 동안이나.
응.
아, 비가 이제 제법 많이 온다.
이렇게 젓고 있어야 누르면 안 되거든.
응.
날라갔어.
보인다. 자.
그래도 내가 먹을 수 있어.
잘 됐다.
음, 너무
우와.
탱글탱글하게 잘 됐네.
접시에다 담아야 돼.
요렇게, 요렇게 해야 탱글다 부러지도 안 하고.
보자, 잠깐만. 아.
마늘 꺼내고 간장,
응.
깻잎.
맛있겠다. 어. 음.
매워라.
맛있다.
돼지를 꺼내왔다니까.
매워서 먹도 못하.
맛있어.
채소, 무공해 채소에다가 뭐든지 농사 지은 거잖아, 이게. 도토리는 산에서 주워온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맛있지. 비교가 안 되지.
또 바빴어? 왜 할아버지한테 가는데? 할아버지가 좋아서. 이 집 할아버지 좋아서. 아니, 안녕히 할아버지하고 박수진 할아버지가 좋아? 거기 나무 한 개 갖고 온나? 간 김에. 이모! 이거 너무, 너무 많이 끓는데?
자꾸 누구랑 한지 어쩐지 알 수가 있나 저기.
잠시만요. 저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음, 음, 진짜 맛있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